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 말씀, 신약성경 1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로 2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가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의 예배 가운데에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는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으로 채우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복으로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등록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보내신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지켜 주시옵소서. 또 오늘 방문한 성도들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떨어져 지내다가 함께 모이는 이 시간 함께 하나 되어 예배하오니 주여 우리 가족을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떨어져 있을지라도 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사랑으로 돌보고 섬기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도신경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첫째 시간에 뭘 했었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 시간에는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시간 순서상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나와야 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이어서 예수님의 탄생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에 대한 고백이 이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보다 우위에 있거나 더 중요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시지만 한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이 한 하나님은 같은 본질과 동등한 권능과 영광을 가지십니다. 다만 기독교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고백으로부터 출발했고 또 초대교회 때부터 시작된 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신앙을 고백했기에 그것을 바로잡고 성도들을 바르게 교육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에 대한 부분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성도들이 건전한 건강한 기독론, 그리스도론을 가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에 대한 이 신앙 고백 5가지 중에서 첫 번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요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라틴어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라틴어를 대학교 4학년 때 배웠거든요. 너무 재밌게 배웠는데 왜 배웠나 했더니 이 사도신경을 보라고 또 배운 것 같아요. 이 qui 하면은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고, 그 다음에 conceptus, 혹시 이 영어 단어 아시는 분 계십니까? Conceptus, 요 그대로 영어 단어인데 뱃속에 있는 아기, 태아를 conceptus라고 합니다. 그래서 잉태되었다라고 라틴어에서는 번역할 수 있고요. Est, 이건 비동사. 그다음에 de라고 돼 있는 거는 from, 누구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잉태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natus는 뭐랑 좀 비슷하죠? 뭐가 비슷할까요? 자연을 가리키는 영어 단어 nature. 그 다음에 임신한 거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Pregnant. 갑자기 영어 <laughs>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네, pregnant 할 때 그 nant가 여기에서 파생돼서 나왔다고 합니다. X는 어디에서 밖으로 이런 뜻이니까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오셨다, 나셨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출생에 대한 사도신경의 세 번째 고백, 이 고백의 근거, 그리고 또 우리에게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 가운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예수님의 족보, 마태복음 1장의 예수님의 족보는 다윗의 후손 요셉의 집에서 예수님이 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요셉이 듣게 되었습니다. 정혼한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이죠. 이 정혼 기간에, 약혼한 기간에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아니까 요셉이 어떻게 하냐? 파혼을 결심하고 조용히 끊어내고자 합니다.
이 율법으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율법에 따르면 돌로 쳐 죽여야 될 일이지요. 하지만 요셉은 마리아에게 자비를 베풀고자 합니다. 요셉이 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을 때에 주의 사자가 꿈속에서 나타나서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오해했던 것처럼 마리아가 부정을 베푼 것이, 부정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18절 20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또 20절 말씀해 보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성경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임을 두 번에 걸쳐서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이 꿈을 꾸고서 아 그렇지, 우리 마리아, 내 사랑하는 마리아가 그럴 리가 없어 하면서 이렇게 데려올 수 있었을까요? 안심하고 아내로 맞을 수 있었을까요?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서 주의 천사의 명대로 정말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이 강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었기에 확실한 믿음을 갖고 순종했겠지만 이 순종에 따르는 엄청난 대가들이 있죠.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하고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은 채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거룩하게 기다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를 지킵니다. 태중에 10개월, 그리고 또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라 40일을 더해서 1년 이상을 거룩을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참아내며 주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 만삭의 아내를 데리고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160km의 거리, 차로는 2시간 반, 쉬지 않고 걸으면 33시간이 걸리는 그 먼 길을 떠납니다. 출산한 아내와 갓난 아기를 데리고서 베들레헴에서 이집트까지 350km 거리를 또 이동해서 도피하죠. 지금처럼 차가 있는 것도 아닌데 임신한 아내를 데리고 이 집에 임신한 아내를 데리고서 집에 있으면서 돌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그 모든 수고를 인내로 감당합니다. 요셉은 인내와 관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온전한 순종으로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닮는 복된 그릇이 된 것입니다. 이 요셉의 순종에 앞서 마리아의 순종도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은 마리아에게 수태고지가 임했던 그 장면을 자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0절 31절 말씀해 보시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아이를 낳게 될 것이라는 가브리엘 천사의 예언에 마리아는 자신이 남자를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남자와 관계를 갖지 않고 요셉과도 동거하지 않은 이 마리아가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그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천사는 이 마리아의 잉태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 35절 말씀에 보시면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마리아를 덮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되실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이 천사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기 위해서 나이가 많아 임신할 수 없었던 이 친척 엘리사벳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우리 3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아멘. 이 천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능하심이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이에 마리아는 천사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모든 말씀, 이 말씀이 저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자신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앞으로 겪게 될 어려움을 각오해야 합니다. 당시 사회 문화적인 상황에서 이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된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돌로 쳐 죽임에 당할 일이지요. 또 정혼자인 요셉에게 파혼당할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께 겸허하게 순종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1장 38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주님, 제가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하신 일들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과학적으로 설명되고 이해되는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때로는 성경에서 자신들의 이성으로 믿을 수 없는 부분들은 다 빼놓고 제쳐두고 믿을 수 있는 것만, 자기 마음에 와닿는 좋은 것들만 받아들이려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손으로 만지고 볼 수 있는 것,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은 지극히 한계가 있기 마련이죠. 엘리사벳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불가능이 가능이 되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기이한 일이 기적이 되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수납하여서 날마다 불가능에 가능하게 되고 기이한 일이 기적이 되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마태복음의 본문으로 돌아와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있음을 선포합니다. 21절 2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아멘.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라고 지시하시고 또 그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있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은 그런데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언하셨고 지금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심으로 말미암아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23절의 말씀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오래전에 우리 사람들을 향한 구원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독생자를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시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늘 불순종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지요. 성육신하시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부모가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 호적하러 먼 길을 여행해서 베들레헴에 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도 예언의 성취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장 5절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이 6절의 말씀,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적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셨던 이 말씀은 미가 5장 2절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대로 이 떡집이라는 뜻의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혼이 주리고 가란 자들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 주셨, 생수의 근원이 되어 생명을 공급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찢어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성찬식에서 우리가 떡을 뗄 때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이 고귀하고 신비한 일, 이것을 기념하라 하셨죠. 이처럼 만왕의 왕이신 예수께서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시고 이스라엘과 믿는 모든 자들의 참 목자가 되셨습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참 사람으로 나신 이 예언의 성취는 창세기로부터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아담과 하와와 뱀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때 뱀에 대한 저주가 무엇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뱀에 대한 저주 뭐죠? 네, 땅을 기어다니고 흙을 먹고 여자의 후손 밟힐 것이고 깨물 것이고 뭐 그런 말씀들이 있죠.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와가 불순종하는 죄를 짓도록 이렇게 유혹했던 뱀은 여자와 원수가 되고 또 여자의 후손과도 원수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여자의 후손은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또 이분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힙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4장 말씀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라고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이시죠. 맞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 아래 여자의 후손으로 나셨습니다. 율법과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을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사탄의 권세를 밟아 이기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순종, 그리고 그 순종의 이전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이 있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모든 인류가 죄와 사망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는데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창조 세계를 향한 우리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나심으로 성부께 순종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자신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우리 영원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왜 감사해야 합니까? 우리 23절 말씀을 같이 천천히 읽으면서 우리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도신경의 세 번째 고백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 예수님의 출생 과정을 고백합니다. 교리적으로는 이것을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성육신. 그렇습니다. 성육신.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이룰 성자 혹은 될 성자의 육신 더해서 육신이 되셨다. 참 하나님이 참 육신을 입고 참 사람이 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이 복음서의 포도원 주인의 비유에 비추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종들을 보내어도 농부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농부들은 그 종들이 전하는 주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첫 번째 종도, 두 번째 종도, 세 번째 종도 때리고 능욕하고 내쫓아서 주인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러자 주인이 결심합니다. 아, 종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내 아들을 보내면 내 아들의 말은 듣지 않을까? 내 아들은 존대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아들을 보냅니다. 농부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들이 상속자니 우리가 그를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면서 아들을 죽이고 내쫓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세상은 듣지 않고 여전히 어둠을 더 사랑하고 어둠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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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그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성육신 하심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 놀라운 신비가 성령 하나님으로 잉태하사 성취되었습니다. 참으로 인격적이고 멋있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늘 영광 버리시고 우리 사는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얼마나 귀하신 주님입니까? 높은 곳에 계시며 섬김 받으시는 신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낮은 곳으로 임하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높이 올라오라고 계속해서 강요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친히 내 곁으로 내려오셔서 자신을 낮추신 하나님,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고백은 예수님이 이처럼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곧 임마누엘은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또한 임마누엘은 슬픔을 당한 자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자들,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웅덩이에서 고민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고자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어려움과 슬픔 가운데에도 어떠한 병환 가운데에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이 병든 자, 누구든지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성육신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싸매시고 고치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원수를 밟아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영광을 보며 은혜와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빌립보서 2장 말씀에서는 이 성육신의 신비를 믿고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감사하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신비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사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누굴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요.
이 은혜에 감사하며 너희 안에 이 마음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바로 앞에 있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같이 천천히 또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나누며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라 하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낮게 더 높게 여기라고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아보라고 하십니다. 이 뒤에 나오는 말씀에서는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라 하십니다. 또 무슨 일에든지 원망함으로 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라 하십니다. 흠이 없고 순전하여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의 빛이 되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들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도신경의 세 번째 고백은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를 위해서 순종하시고 성육신하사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며 세상의 빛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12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